도성의 적의 기세가 닫혀 왕은 피란을 택했다. 그리고 그 행선지로 제한된 곳이 청금위의 고향 용담골이었다. 전설에 따르면 용이 하늘로 오른다는 그 신령한 마을. 하지만 이미 적군의 발길이 닿은 뒤였다. 청금위는 간절히 요청했다. 부디 한 시즌만 시간을 주십시오. 마을 사람들을 피신시키겠습니다. 그러나 왕은 불안을 떨치지 못하고 그를 배신한다. 청금위는 나무에 묶인 채로 남겨졌고 용담골은 불길에 휩싸였다. 피비린내 속에서 마을은 사라졌다. 이 일은 훗날 한 권의 기록으로 남겨졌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날의 비극은 되살아난다. 왕은 오래된 연고를 좇아 최원우 대감을 찾아간다. 여리는 그 집에서 기이한 기운을 느낀다. 달에게 귀가 씌인 것. 바로 외다리 귀였다. 아씨는 칼을 들고 왕 앞에 난입하고 귀에 씌인 채 과거의 진실을 외친다. 억울하게 죽은 책회의 이름, 그리고 은폐된 죽음. 귀는 원했다. 책을 찾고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라. 최원우는 그 요청을 묵살하고 책의 행방을 감춘다. 하지만 진실은 강철의 손에 의해 다시 세상에 나온다. 책은 왕의 손에 전달되고 왕은 조용히 말한다. 죄는 언젠가 되갚아야 할 것이다. 다음 날 천도제가 열린다. 여리는 귀를 천도하려 하지만 원한은 쉽사리 풀리지 않는다. 최원우에게 사죄를 요구했지만 그는 머뭇거렸다. 그러자 외다리 귀는 여리의 몸을 빌려 그의 멱살을 움켜잡는다. 분노에 떨던 순간 최원우는 무릎을 꿇고 말했다. 잘못했다. 너를 죽일 생각은 없었다. 그저 무서웠다. 눈물 섞인 참회 끝에 귀는 결국 책회의 모습으로 돌아가며 사라졌다. 김원한이 해원을 통해 마침내 길을 찾았다. 그러나 평온은 길지 않았다. 김봉인이 산속에서 싸늘한 시체로 발견된다. 누군가가 입을 막기 시작한 것이다. 여리는 어스름 속에 윤갑의 혼을 보고 그 뒤를 쫓지만 강철이 막아선다. 그 혼은 이제 빠져나올 수 없어 팔척귀가 야광주까지 삼켰다. 여리는 기도하지만 혼은 돌아오지 않았다. 한양으로 돌아온 여리와 강철은 아씨에게 다과를 준비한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아씨는 여리를 질투의 눈으로 바라본다. 그때 눈 덮인 마당에 피어난 골담초를 본 여리는 또다시 강철을 오해한다. 왜 또 꽃을 피운 거야? 강철은 단호히 말한다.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녀에게 아무 관심도 없어. 하지만 그 오해는 오래된 슬픔을 끌어올리는 또 하나의 조각이 되어버린다. 삼덕에게 골담초의 내력을 묻던 강철은 충격을 받는다. 팔척귀의 열기를 억제하고 야광주 소진을 막는 식물. 그는 김봉인의 죽음을 단번에 이해한다. 팔척귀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패를 버린 것이다. 그 사이 안석주는 풍산과 마주친다. 죽이려는 칼을 들기 직전.
풍산은 속삭인다. 당신을 영리정으로 만들 자가 바로 나요. 그는 이무기의 존재를 언급하며 자신만이 그것을 막을 수 있다고 장담한다. 안석주는 기묘한 동맹을 받아들인다. 그러나 이 선택이 어떤 운명을 불러올지 알지 못한 채였다. 왕은 드디어 죄를 물어 최원우를 형장으로 향하게 한다. 길가에서 인선을 만나 딸에게 작별을 고한 그는 죄를 안고 마지막을 향한다. 인선은 돌아가는 길에 강철을 만나 이렇게 말한다. 그 골담초, 더 이상 피지 않아요. 그 순간 강철은 알게 된다. 팔척귀의 부활이 다가오고 있음을. 왕은 여리에게 부탁한다. 팔척귀 사망 백주기. 그날을 맞아 천도제를 준비하라. 강철은 조용히 말한다. 그 꽃이 피면 알려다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안석주의 식사 자리에 불려갔고 다음 날 그의 몸은 낯선 혼에 잠식되어 있었다. 바로 문갑의 혼이었다.